제가 아까 아까 광희 씨하고도 잠깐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 마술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마술사가 왜 이렇게 무책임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재밌는 마술 보여드릴 건데 광희 씨가 어 저한테 꼭 보여달라고 그래서 광희 씨 핸드폰으로 한 거예요.
왜 그랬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뿜스의 뒤에 있지만 뒤에서 지금 이게 보이지가 않아요.
예. 아예 안 보여. 다 막혀 있습니다.
쓰리 있으시죠?
예, 이제 그야말로 복불복 오 대 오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요 오십 대 오십의 확률입니다.
네.
그러네, 그러네.
핸드폰 주인인 네? 광희 씨가 잠시 뒤로 와주시겠습니다.
오.
자, 제 옆으로 와주시고요. 그리고 주사위를 받으시고 잠시 눈을 감아주십시오.
네?
편안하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핸드폰의 위치는 오로지 호동이 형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저와 광희 씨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모든 시청자들과 패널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용히 해주십시오.
네.
어떠한 일어나도 여러분들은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이 둘 중에 한 곳에는 광희 씨의 핸드폰이 있고요.
네.
한 곳에는 맛있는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주사위를 눈을 감으신 채 흔들어 주십시오.
뜨지 마세요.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좋습니다. 사 번.
네. 어? 자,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의 주사기를 네, 선택하였습니다.
자.
자, 눈을 감으시고 먼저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자, 간단하게 소리를. 자, 확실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야, 뭐야? 야, 뭐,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광희야. 야, 다 날라갔어.
아, 내가 일 번 하려 하다가.
으아! 판넬이 다 깨졌어.
다 갈렸어.
아, 잠시만요.
어떡해.
떠주시고요.
이거 끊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으, 제가 사실 오늘 이 마술 처음이어가지고
아, 그래도 그렇죠. 어떡해.
아니, 자, 아니.
그러니까
응.
사전에 얘기 없으셨잖아요.
아니, 그래서 내가 아까 사실은 일 번 하려 하다가 뭐가 찝찝하더라고. 아.
제가 이 마술을 배울 때 실수했을 때 대비하는 방법을 대비했는데요.
아.
왜 핸드폰 하나 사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일단
저희는 기가 막혀 정말.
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큰일 났다.
어, 진짜 어떡해.
저는
광희야, 이거 진짜 네 휴대폰이야.
나, 나 마술 보다 이런 경우 처음 봐.
일단 일단 핸드폰이 갈렸으니까요.
소리가 이상하면 멈춰야지.
일단 끝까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일단요?
에?
아, 해! 뒤에 배터리도 다 갈아버렸어요.
광희 씨의 모든 핸드폰이 이렇게 가루가 되었습니다.
아니.
먼저 광희 씨께서 가루를 받으시고 본인 핸드폰을 일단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어떡하니?
그리고 이렇게 된 거 좋은 마음으로 네,
좋은 마음이요?
보내주셨습니다. 자, 제가 상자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광희 씨 그대로 상자에 뚜껑을 열어서 네, 가루를 넣어주십시오.
어, 야, 가루 다 튀어나왔네.
저 냄새가 좀 심합니다.
선아와의 그 사진, 추억 모두가 지금 다 날라갔어요.
추억이 담겨져 있는 게 휴대폰인데요. 되돌리기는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광희 씨의 핸드폰은 광희 씨가 직접 주사를 던져서 선택한 겁니다.
네.
그대로 가루가 된 상자 안에 제가 뚜껑을 덮겠습니다.
하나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게 본인이 주사위 사 번을 본인이 흔들어서 막
뚜껑을 닫고요. 어? 지금부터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불어넣겠습니다.
안 믿어요 이제. 마법사도 아니야.
잘 보세요. 자, 가루가 된 광희 씨의 핸드폰은 지금 이 상자 안에 들어있습니다.
에이 설마.
주문을 걸어주면
다시 다 붙는다고?
놀랍게도 광희 씨가 그토록 원하고 원하던 케이크 나타나게 됩니다.
뭐야?
뭐야? 웬 케이크 나타났어?
케이크 안 좋아해요.
신기하지 않아요?
저 피자 좋아한단 말이에요.
자, 가루가 된 핸드폰이 케이크로 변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맞아요, 맞아요.
다시 그 핸드폰으로 다시 한번 광희 씨에게 전화를 걸어주십시오.
다 갈렸는데 어떻게 전화?
야, 뭐야, 이거 뭐야?
자, 직접
케이크 케이크 전화를 받나?
마지막까지 왜 그러셔?
야, 이건 아니야.
자, 집중해 주시고요.
아헤! 선아와의 그 사진, 추억 모두
어떤 뭐야? 웬 케이크 나타났어?
신기해. 다시 한번 광희 씨에게 전화를 걸어주십시오.
다 갈렸는데 어떻게 전화?
야, 뭐야, 이거 뭐야?
자, 직접
케이크 케이크 전화를 받나?
마지막까지 왜 그러셔?
야, 이건 아니야.
자, 집중해 주시고요.